지난 시간 수수께끼 괴물에게 잡혀버린 선생님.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영상을 보내왔다는데요. 수수께끼 괴물은 너무 무서워 이 탄 함께 보도록 할게요. 얘들아, 선생님은 지금 수수깡의 감옥 아니야. 잠시만 주문을 외워서 선생님의 영상을 띄울 수 있도록 해볼게. 이 주문을 외워야만 하는데 한번 해볼게. 들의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? 주문 성공! 이제 박수만 치면 내 얼굴이 나올 거야. 모두 함께 박수 쳐줘. 하나, 둘, 셋. 짠! 뾰로롱. 선생님이 수수깡의 조수에게 들은 정보가 있어. 사실 수수깡의 조수도 수수깡이 싫다고 말했어. 사람들을 괴롭히는 게 싫다나 뭐라나. 그래서 선생님에게만 알려준 사실인데 주문 세 개를 외우면 이 방에서 선생님의 분신이 생기고 선생님이 감옥을 나갈 수 있다고 해. 하지만 선생님은 이 영상을 만드느라 주문 능력을 다 써버렸어. 그러니까 우리 만종이들이 대신 선생님의 분신을 만들어줘. 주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주문을 틀리지 않고 외운 다음 하나, 둘, 셋 하고 박수를 치면 됩니다. 세 개의 주문을 모두 성공했다면 활동자료에 선생님 분신을 그려주세요. 분신을 완성하는 순간 선생님은 감옥에서 탈출하게 됩니다. 첫 번째 주문입니다. 동영상을 멈추고 주문을 외우도록 하세요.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 공 공장장이다. 선생님은 실패했지만 여러분은 틀리지 않게 한 번에 외울 수 있도록 연습하고 다 외우고 주문을 성공했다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세요. 두 번째 주문입니다. 두 번째 주문 역시 동영상을 멈추고 주문을 외우도록 합니다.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그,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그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. 역시 선생님은 한 번에 외우지 못했지만 여러분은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한 번에 외울 수 있도록 연습해보세요. 두 번째 주문 역시 성공했다면 세 번째 주문으로 넘어가세요. 세 번째 주문 역시 동영상을 멈추고 주문을 외우도록 합니다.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해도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하네. 어, 이번에는 선생님도 한 번에 성공했네요. 여러분도 연습을 한 후 이 주문을 한 번에 외울 수 있도록 성공했다면 박수를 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
모두 성공했나요? 활동 자료에 빨리 선생님 분신을 그려주세요. 잠시 뭐 동영상을 멈추었다가 분신을 다 그리면 이어서 보도록 하세요. 으아, 몸이 이상해. 분신이 생기는 건가? 삐리빠빠빠. 나는 전예림 선생님, 만종초등학교 선생님이다. 고마워. 선생님 탈출했어. 이제 집에 돌아갈 수 있어. 수수깡이게 들키지만 않으면. 살금, 살금, 살금. 동작 그만! 어딜 도망가려고! 안 돼! 너희 선생님을 구할 유일한 방법은 나를 수수께끼 문제로 이기는 것이야. 추석 동안 잘 고민해보라고. 하하하하하하하. 만종이들 보고 싶어. 꼭 수수께끼 문제를 준비해서 선생님을 감옥에서 구해줘. 알았지? 부탁해.